오, 자기야, 도대체 어디야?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연천재인 폭포
일단 관리동 가서 쓰레기 봉투랑 안내문 줬어. 여기 나 앞이다.
여기겠네.
응.
바로 쓰레기통 앞이네.
<laughs>
<laughs> 제 쓰레기통 잘못 선택했나?
여기가 화장실, 세척장, 샤워실 이런 것도 가깝긴 해. 아니 근데 오빠 이게 쓰레기통 냄새만 안 나면 오히려 편해. 바로바로 버리면 되잖아. 이쪽에 그럼 설치할까? 자기야! 뭐야? 우리 거야. 헐. 아,
근데 전기차라서 또 이번엔 완전 좋을 것 같아. 여기가 박스형이라 넓어.
일 것 같은데?
여기가 식기 세척장. 오, 엄청 깔끔하네. 어, 물은 잘 나오나? 합격.
아, 이 뜨거운 물 진짜 너무 잘 나온다.
아까 뭐 야채 깎고
빨리 밥 먹자. 아, 야채 씻어야지. 야, 오늘 그래서 메인 메뉴는 뭐야?
그냥 고기야.
상냥하게 말해줘.
힘들어 나 그냥.
우리 자리도 나름 그럴싸해.
저희 음식 창고. 아, 아 가자.
아, 맞다, 가지마.
가자 가자. 먹어야 돼. 저거.
오.
야, 포들 하나 여기다 줘.
귀찮아서 그러지, 씨 들어가기.
귀찮지. 어. 더 많이 넣으면 향이 강해질 것 같으니까 적당히. 투입. 맛있는 거 난다, 그지?
응.
야, 영롱한 잡혀봐라. 와.
약간 구름이 좀 싸한데 안 올 것 같아.
자기야, 커피 마시면 어떡해.
그지?
풀벌레 소리.
옛날에 막 그런 거 하지 않았어? 이비에스 내려면서 막 펑 무슨 소리 막 한 다음에 이것은 뭐 스님이 목탁을 두드리는 소리입니다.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비에스와 함께 합니다. 뭐 이런 거 했잖아.
그 아저씨들이 보는 거 아니야?
아, 막, 막 하면 막 이것은 포항에서 물회를 먹는 소리입니다. 막 이런 거 했다니까. <clears throat>
자기야, 자고 일어나서 저녁 먹을까?
응. 자, 꺼져.
<laughs> 자기야, 꺼져.
응?
우리 금지어야. 자야, 응.
응?
쫙 찍어줘. 고기 쫙 올려줘.
아, 되게 잘하다.
자,
아, 잘 펴줘야 돼. 잘 펴줘야 돼. 잘 펴줘야 된다고. 아. 아.
잘했지? <laughs>
굿. 그 따봉.
발음 뭐야?
오. 제가 이거, 아, 이거 또, 아닌데? 이거 되게 막 나온다.
노브랜드라 그래.
이천 원 사이에다도 어,
도둑고양이가 숨어들었어, 자기야. 아늑한가 봐.
되게 귀엽네.
냥냥냥.
자기야,
지금 표정이 딱 시끄럽네야. 개무시다, 오빠. 아니다, 양무시다, 양무시.
되게 귀엽네.
미나리 삼겹살인데 미나리를 안 넣었다. <laughs> 뚜르르르 뚜르.
됐어. 오케이.
다음에 폴리글러브 갖고 와야겠다, 자기야. 자, 먹어봐.
맛있는데?
어때? 맛있어?
응.
자기야, 해먹 너무 부럽다.
응? 어?
여기가 해먹을 각 사이트마다 설치할 수 있게 이렇게 장치가 다 돼 있어요.
아, 이제 제법 쌀쌀하네요.
자기야, 남자가 이런 걸 해야지.
제가 위험한 발언이다. 깝치지 마라. 어.
내가 해볼게.
어. 어, 해봐. 조심해. 많이 떨어져.
오!
널 떨어봐라고 했잖아.
오, 자기야, 못해, 못해.
그러니까 이거 밑에 놓고 밑에서부터 살살 달궈야 되니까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. 우리 토치가 고장났어. 씨.
영롱한 고개 고개 고개. 응? 어이, 뭐 안에서 물 떨어진다. 저거 맛있는 물 같은데.
익었을까?
이긴 이거지. 자태가 영롱하잖아.
아, 일단 주황색이면 익은 거 아니야?
이거지. 이건데 살이 탱탱하지가 않다.
응. 애매해?
향 어때?
아, 애매한데? <laughs> 난이도 너무 높아.
이거는 하지 말자. 어휴, 텐트에 개구리가 붙어있냐? 오, 오, 오.
자기야, 얘가 우리 밥 먹었어. 돼지냥이 진짜 겁나 먹네? 다 먹어, 다 먹어.
아, 아, 비가 너무 와요. 아, 큰일 났다. 오른쪽으로 와. 이쪽, 이쪽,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오라고.
일로 와.
어.
자기야, 저 의자는 다 젖었어.
응?
아, 나 배 아픈데 빨리. 아, 큰일 났어.
오늘도 오비 부대는 임무를 완수했다. 아, 진짜 비 오는 날에 치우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캠핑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으, 새벽에 빗소리 듣고 진짜 포기했습니다.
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여기 되게 넓다.
아, 저분들은 한, 하루 더 연박인가?
그러신가 봐. 좋겠다.
그러니까 저렇게 지금 안 치우, 안 치우고 계시고.
여유로움.
아니 근데 새우깡 먹었는데 왜 저기다 다 흘려놨어?
어디다?
거기 밑에 바닥에.
내가?
어, 자기가 새우깡 먹었죠. 자기 쪽에 놨던데.
내가 새우깡을 먹었죠?
새벽에 일어났을 때 새우깡 먹잖아.
내가?
어, 저 자기 쪽에 놨다니까 새우깡을 안 왔어 아예.
내가 새벽에 새우깡을 먹었다고?
저기 다 바닥에 흘려놓은 거 내가 치웠잖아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나,
자기도 술 취하면 앞에 있어서 그런 거야.
나 자다가 뭐 먹는 사람 아니야?
아니 새우깡 자기가 어제 계속 퍼서 먹었다니까.
코스모스 맞는 것 같아.
제 빗소리까지 이렇게 완전 추적추적 나니까 이쁘다.
자기야, 이거 너무 귀엽다. 우리도 돌멩이 하나 해놓을까?
아니.
알았어.
출렁다리다 여기가. 아니네, 막아놓은 거 아니네. 막아놓은 거 아니잖아.
오.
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. 일단 출렁다리보다 훨씬 덜 무섭다.
그냥 하나도 안 무서운데?
이거 하나도 안 무섭다. 뭔가? 어, 자기야, 무서워질라 그래.
출렁출렁거리긴 하네.
어.
오! 자기야, 폭포. 우와. 물 이쁘다.
어, 너무 출렁거려.
왜 확대가 안... 와, 물 진짜 깨끗하다. 그지? 에메랄드 빛이네.
오, 자기야, 나 저까진 못 가겠다. 거 걸을 수 있어?
어? 일로 와봐.
싫어. 어, 강심장이야, 강심장.
오.
오빠, 나갈 거야. 아, 잡아줄게요. 오빠, 너무한다. 이렇게 잡아줄, 잡아줘야 돼, 오빠. 감사합니다.
음. 오! 오!
미쳤나봐.
<laughs>
자, 부산이랑 비교가 안 된다.
못하는 진짜.
진짜 개무서워, 진짜. 어, 폭포 근데 겁나 멋있다.
아, 멋은 있다, 그지?
응.
생각보다 더 멋있다.
어, 어, 멋있어, 멋있어.
에메랄드 빛이.
응.
사육당 먹지마 이러다가 다른 쪽에 갔어. 거기 있어. 트레이더스 쌀국수.